네, 안녕하세요. 진혼의하늘입니다. 1부에서 그 대학원에 대해서 뭐 왜 들어가는지, 그리고 또 왜 좀 선배들이 꺼려 하는지, 그리고 제가 느꼈던 점들, 뭐 이것저것 얘기했죠. 근데 뭐 기왕 제가 뭐 이런 거 좀 설명드린 김에 뭐 해외 학회 가서 뭐 발표는 어떻게 하는지, 그리고 뭐 이 실적을 위해서 졸업을 위한 요건을 어떻게 갖추는지 정도는 뭐 가볍게 설명드릴 법해서, 네, 이어서 2부에서는 뭐 좀 그 주제로 제가 학회에서 발표했던 그 구두 발표 내용 기준으로 한번 좀 설명드리려고 해요. 일단 네, 그 대학원 가시면은 결국 궁극적인 목표는 학문 추구긴 하지만 결국은 학위를 따고 졸업을 하시는 게 목표잖아요. 그러려면은 보통 그 학회에서, 물론 논문도 써야 되겠지만 그 논문을 쓰기 위한 조건, 학회 발표 1회 뭐 이런 게 좀 있으실 수 있어요. 제 기억에 아마 석사 같은 경우는 뭐 국내에 포스터 발표나 뭐 그렇게만 해도 졸업 요건이 되긴 하지만 박사급 이상부터는 뭐 제가 알기로는 해외 학회 1회 이상 필수 뭐 그런 게 있거든요. 뭐 어떤 특정 대학 같은 경우는 뭐 SCI 논문 하나 뭐 그런 것도 있는 걸로 아는데, 아무튼 제가 경험했던 거 기준 내에서 자기가 뭐 여러 가지 이제 논문해서 막 여러 그 이제 대학원으로서 이제 공부하고 계시는 그 연구소나 그런 데에서 이제 논문을 준비하시거나 어느 정도 결과에 대한 데이터를 만들어 내셨을 거잖아요. 그러면 뭐 해외를 가시든지 뭐 국내를 가시든지 해서 이제 특정 뭐 학회가 있어요. 뭐 저희 생태 쪽 같은 경우 뭐 하천우수 학회 뭐 그런 것들이 있거든요. 그리고 또 뭐 ISRL이라 해가지고 뭐 국제 하천우수 학회 뭐 그런 것들이 있어요. 뭐 유전학회도 당연히 있겠죠. 뭐 유전학회도 있겠고 뭐 생물학회도 있겠고 뭐 여러 가지 있겠지만 아무튼 네, 그렇게 해서 이제 해외를 가시든 국내에서 뭘 하시든 네, 그렇게 가셔야 됩니다. 그럼 학회 가서 뭐 하나요? 네, 학회 가서 뭐 하냐면요. 그냥 뭐 예를 들어 해외를 가요. 뭐 중국 가든 미국을 가시든 뭐 일본을 가시든 가서 그냥 뭐 이제 관광만 하고 오시는 게 아니고요. 네, 그 교수님 모시고 이제 애들이 쫄래쫄래 네, 그 이제 국내든 네, 국내든 갑니다. 가가지고 네, 이제 만드신 그 연구 재료라고 표현을 해보죠. 어, 네, 그 연구하시면서 얻으신 재료를 최대한 어느 정도 이제 논문화를 하진 않으셨겠지만, 아니면 논문화를 이미 하셨건지, 그에 따라서 네, 그 연구 결과들을 이제 발표를 하시면 되는 거예요. 그렇게 해서 총 두 가지 정도의 그 연구 발표 방법이 있는데요. 첫 번째가 이제 구두 발표가 있고, 두 번째가 포스터라고 하는 포스터 발표, 이렇게 크게 두 가지로 나눠서 이제 발표를 두 가지로 하세요.
영어로는 이제 그 구두, 예, 구두가 이제 신발 그 구두가 아니고요. 말하다, oral presentation이거든요. 지금 오랄 하니까 좀 이상한 쪽으로 지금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그런 거 아니고요. 말 그대로 이제 말로 발표하는 거. 그 일반적으로 저희 대학교 수업하실 때, 아니 다들 뭐 지금 뇌가 썩었어. 일단 그 이제 오랄 프레젠테이션을 할 때는 그 이 결과를 이제 말 그대로 네, 수업하듯이 하는 그런 발표라고 보시면 되고요. 포스터는 네, 일부에서 살짝 말씀드렸죠. 이렇게 무슨 포스터 같은 게 있어요. 그 패널 같은 거. 그거 앞에 서서 네, 그 한 3분이나 1분 뭐 그 아주 진짜 짤막하게 막 이런 이런 결과를 예, 그 그림만 보고 네, 볼 수 있게 말 그대로 이제 걸어가면서 지나가면서 살짝 볼 수 있게 이제 발표를 하는 방법이에요. 그리고 뭐 좀 선배로서 좀 쓴소리를 굳이 하자면요. 포스터 발표 이거 좀 잘못 배우시는 분들이 있으세요. 그냥 이제 학회 같은 데 가서 포스터 그냥 붙여놓고 네, 그냥 가는 거죠. 원래는 서 있어 계시고 이거 포스터 발표하시는 거예요. 그 사람들 지나다니면서 아, 이거 왜 이런 결과가 나왔나요? 이건 무슨 결과인가요? 물어보시면 예, 대답하실 수 있게 이것도 발표거든요. 그러니까 그 포스터를 그냥 붙여놓기만 하고 네, 그 그냥 놀러 가거나 딴 네, 수업 들으러 가거나 다른 사람 발표 보러 가거나 뭐 그것도 하나의 방법이지만 원래는 이것도 내 자신의 연구를 발표하는 거다. 그 부분은 네, 선배로서 한번 말씀드리고 싶었네요. 예, 그렇게 하면은 이제 뭐 구두 발표든 포스터 발표든 그럼 지나가는 사람이든 아니면 거기 앉아 계시는 이제 패널이든 여러분들이 막 질의응답을 하게 돼요. 이건 왜 저랬냐, 저건 왜 저러냐, 예, 왜 그딴 식으로 하셨나, 아니면은 뭐, 아이고, 뭐 정말 대단하시네요. 칭찬해 주시는 분도 있고, 보통은 공격하죠. 이제 공격한다 표현하고, 그래서 이제 학회에서나 그 졸업 발표를 디펜스 한다고 표현을 하세요. 말 그대로 상대방의 공격을 막는 거죠. 뭐 막든 패링을 하시든 흘리든 뭐 아무튼 대답 잘 하시면은 그렇게 이제 학회 일정이 끝이 나시게 돼요. 네, 그래서 이렇게 발표를 끝내시면은 이게 논문화 될진 아니면 이미 논문화를 했든 모르겠지만 아무튼 실적이 되니 좋았음 하면서 이 일정을 마무리하시면 돼요. 뭐 이거 외에는 사실 크게 없죠. 뭐 말씀드렸다시피 뭐 banquet 같은 경우 뭐 저녁에 아니면 호텔이나 거기에서 이제 특정 아시는 교수님들과 석학들과 함께 식사하시고 네, 그 나라의 저녁 식사 하면 뭐 1차, 2차 그런 거 있겠죠. 뭐 술자리 가지거나 뭐 말씀 나누거나 뭐 카페에 가서 커피를 마시든 뭐든 그런 과정들은 추가로 있겠지만 아무튼 정말 실적만 봤을 땐 이런 과정을 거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네, 그래서 이후로 보여드릴 것 같은 경우는 제가 뭐 해외 가서 뭐 하나 발표했던 거, 실제로 나중에 그렇게 자랑스러워할 만한 논문은 아니지만 그 SCI로 일단 하나 그 출판이 된 그 논문 기준으로 발표한 거 있거든요. 그거 그냥 가볍게, 저도 이 애초부터 이런 걸 관심 있어서 보러 오신 분은 없으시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뭐 이렇게도 좀 재밌게 설명할 수 있지 않을까. 또 그 실제로 학회 가서 발표하면은 정말 네, 좀 딱하게 해야 되는 부분들이 많아요. 그런 부분들 없이 좀 편하게 일반인들도 좀 재밌게 볼 수 없을까 하는 마음에 한번 발표 진행해 보도록 하죠. 이거 같은 경우는 여기 그림 보이시죠? 장가시고기라고 하는 물고기가 있어요. 그냥 가시고기는 옛날에 소설 있죠. 그 아버지 부성애에 대한 주제를 가진 그런 소설이고요. 뭐 실제로 가시고기의 생태가 그러합니다. 그 알을 낳고 애들이 이제 부화를 하면은 이 둥지를 이제 수컷이 짓거든요. 수컷이 그렇게 힘들게 짓고 내 새끼를 그 이제 부화할 때까지 막 지켜주고 그렇게 해서 힘을 다하고 그 둥지 좀 멀리서 그 자식들 안 보이게 혹은 이제 그 보이게 이렇게 죽어서까지도 자식들에게 자신의 영양분, 이 시체의 영양분을 주는 그런 생태를 가지고 있는 어류 중에 하나거든요. 뭐 둥지 짓는 물고기 뭐 많죠. 뭐 둥지 짓는 거야 뭐 새 쪽에서도 많고 한데 어쨌든 어류 쪽에서는 네, 좀 약간 특이한 생태를 가지고 있는 그 물고기 중에 하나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 물고기로 제가 그 포식압이라고 있거든요. 그 얘는 최상위 포식자가 아닙니다. 얘도 당연히 그 소형 물고기를 먹는 애기도 하지만 얘를 잡아먹는 더 큰 물고기가 있는 거죠. 그러다 보니까 뭐 저 같은 경우는 여기서 포식자를 뱀장어로 세팅을 했습니다만 어쨌든 그런 거를 이제 직접 그 잡아먹게 만들 수 없다 보니까 그 아주 그냥 비주얼이면은 그냥 눈으로 보이게만 해서 얘한테 이제 포식압을 주고 어떤 서식처를 가질까, 어떤 서식처를 선택할까 본 그런 행동 실험에 관련된 논문이라 보시면 돼요. 네, 뭐 일단 다른 분들의 성함은 이제 좀 약간 그 일단 가려뒀고요. 그 문제될 수 있잖아요. 어쨌든 이렇게 해서 지금 발표가 진행된 거고요. 논문이나 이런 걸 보시면은 보통 introduction이라 하셔가지고 서론이에요. 뭐 저희도 이제 게임 같은 거 보시면은 그 초기에 스토리 설명을 해야 되잖아요. 시놉시스 이런 걸 보여줘야지 이제 게임의 스토리에 흥미를 가지게 되잖아요. 뭐 옛날에 태초에 뭐 용사가 있었다. 아니면 뭐 무슨 악마가 있었고 그 악마를 뭐 퇴치하기 위해서 뭐 용사 모집이 일어났고 뭐 그런 시놉시스가 있어야지 이제 플레이어가 왜 이 용사가 되어서 이 악마를 퇴치해야 되나 하는 그 이 스토리 이입이 되잖아요. 그것처럼 학문도 똑같습니다. 이쪽 이 발표도요. 그 introduction에서 제가 왜 이 연구를 해야 되는지, 이 연구가 어떠한 흥미를 이제 그 학자들에게 유발할 수 있는지 그 어필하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. 제가 제목에 살짝 언급드렸지만 이제 비주얼 포식이랑 그 다음에 행동 얘기 나왔잖아요. 그럼 행동 왜 연구해야 돼요? 라는 내용이거든요. 뭐 펭귄 이렇게 막 모여있는 거랑 그 새들도 V formation 그런 거 보면은 그 모여서 이동해야 되거나 뭐 특정 행동에 의해서 뭐 그 다른 집단에게 정보를 전달하는 행동들, 동물 같은 경우는 언어 활동이 사람은 이렇게 말로 주고받을 수 있잖아요. 하지만 동물들은 네, 뭐 벌 같은 것도 네, 이제 춤이라 하죠. 그 특정 행동에 의해서 그 의사소통을 하는 거죠. 그러다 보니까 이런 행동 연구는 중요하다라고 말하는 거라 보시면 돼요. 이렇게 해서 뭐 그쪽 좀 자세히 보면은 저는 그 행동학 쪽에서 주는 거에서 그 서식처 패치라고 하는 거를 좀 더 중요하게 봤습니다. 뭐 서식처 패치 같은 경우에는 뭐 좀 다양하게 있거든요. 이 패치라고 하는 거는 그냥 지역이라고 좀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 이제 용사가 마을을 무찌르러 갈 때 그런 게 있잖아요. 뭐 그 나뭇잎 마을도 있을 거고, 뭐 저기 뭐 불의 마을도 있을 거고, 그 다음에 뭐 사막 마을도 있을 거고, 막 여기저기 갈 거잖아요. 근데 이제 용사가 다니면서 뭐 사막 마을에서 뭐 특별한 검을 얻고, 그다음 뭐 불의 마을에서 방패를 얻고, 뭐 그런 식으로 그 지역마다 특산물이 또 다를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용사가 방문하는 게 다양하겠죠. 그러다 보니까 그 어류도 좀 그렇지 않을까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. 뭐 돌무지도 있을 거고, 뭐 그냥 아예 물만 있는 데도 있을 거고, 수초도 있을 거고 이래 있을 건데, 이러다 보니까 다양한 반응들이 일어날 거다. 뭐 수초 있는 데서는 이제 풀 뜯어 먹을 수도 있겠고, 아니면 풀에 숨을 수도 있겠고, 뭐 그런 것들이 있겠다 하면서 지금 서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. 그래서 이제 또 예시를 서론 얘기 계속 하고 있네요. 뭐 그 포식자 예시로 봅시다. 뭐 이렇게 커다란 물고기가 자신을 잡아먹는다고 하면은 냅다 뛰어서 물 밖으로 나가서 안 보이게 하고, 그 다음에 이 포식자에게 이 시야에 사라지, 지금 물 밖에 나오면 시야에서 사라졌을 거 아니에요. 그 사이에 다른 영역으로 가서 수초에 숨는 거죠. 뭐 게임 같은 경우도 뭐 이런 거 아니겠어요. 뭐 거대한 좀 무찌를 수 없는 적이 나타나면 도망쳐야죠. 뭐 그런 것처럼 그 이제 플레이어가 이런 위기를 어떻게 회피할 수 있는가, 그것에 대한 네, 연구의 중요성을 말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그래서 뭐 어떤 서식처 방금 말씀드렸죠. 사막 마을이 좋을까? 아니면 네, 불의 마을에서 템 세팅하는 게 좋을까? 네, 연구 많이 하시잖아요. 뭐 딜, 요즘 뭐 딜 계산 하시면서 올리시는 거.
뭐 같은 딜 사이클 기준에서 뭐 A라는 무기가 좋을까, B라는 무기가 좋을까, 그거를 이제 학자들은 통계라는 기법을 이용해서 상대적으로 A라는 무기가 더 좋습니다 라고 말하는 건데, 저 같은 경우는 그래서 뭐 다양한 이런 뭐 수초도 있겠고 물도 있고 돌도 있는데 어떤 서식처가 가장 좋을까, 네, 그리고 어떤 서식처 중에서 이 포식압을 피하는데 가장 좋을까, 뭐 일반 상식으로 생각하면 당연히 수초겠죠. 수초에서 숨을 수 있으니까. 그리고 돌무지나 그런 데에서는 이제 큰 물고기는 돌 사이 안에 못 들어가니까. 네, 뭐 이런 가설을 가지고 시작하는 겁니다. 그러지 않을까요? 라고 시작하고 한번 실험을 해보는 겁니다, 진짜. 그래서 이런 거 진짜 알아보기 위해서 그 여러 가지 이제 포시갑을 주는 방법이 있죠. 실제로 그렇잖아요. 저희 이제 엄마 오면은 그 이제 저희가 막 게임을 하고 있어요. 게임을 하고 있는데 이제 엄마가 문을 팍 갑자기 열어요. 그러면 저희 Alt Tab 눌러가지고 보잖아요. 그런 거랑 마찬가지로, 네, 그 갑자기 이제 소리나, 네, 그 이제 모습이 보이게 되면은 당연히 이런 무서움을 느끼겠죠. 이런 거를 이제 visual cue, 비주얼 신호, 그 시각적 신호 같은 거라고 보시면 되고, odor는 이제 냄새죠. 말 그대로 이제 포식자의 냄새입니다. 사람마다 나는 냄새가 다를 수도 있고, 그 다음에 그 이제 이런 물고기마다 나는 냄새가 그 저희는 모르겠지만 그 이제 물고기는 이런 거 detecting하기 굉장히 뛰어날 수 있을 거란 말이에요. 그러다 보니까 이런 케미컬, 화학적인 신호가 영향이 있지 않을까 해서 이렇게 두 가지 있는데, 반응 같은 경우는 당연히 이제 냄새는 사실 인식을 해야 되잖아요. 한번 경험을 해봐야 되는 거잖아요. 근데 보통 이제 시각적 신호 같은 경우는 이게 무서운 걸 알고 그냥 경험을 해봤을 때 한번 익힘과 경험이 될 수 있는 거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즉각적으로 반응할 수 있는 것 같은 경우에는 시각적 신호가 더 뛰어나기 때문에 뭐 여러 가지 이런 그 신호를 볼 수 있는 경우는 있지만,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실험에는 네, 시각적 신호를 사용하였다 라고 어필하는 부분이라 보시면 되겠어요. 그래서 뭐 목적들을 얘기해요. 뭐 가장 선호하는 패치가 뭘까? 네, visual cue를 줬을 때. 그리고 속도 부분으로 저 같은 경우는 특정한 어필을 줬죠. 왜 사실 이 장가시고기에게 저희가 물어볼 수가 없잖아요. 그 네가 이 포식자를 피해서 움직였는데 정말 무서워서 움직인 거니? 라고 물을 수 없다 보니까 저 같은 경우는 이게 객관화 될 수 있는지 여부는 떠나서 제가 이제 그 데이터로 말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빠른 속도, 상대적으로 빠른 속도로 이동한다면 이건 무서워서 도망간 것이다 라고 가설을 하고 이 데이터를 해석한 거죠. 어쨌든 그렇게 해서 이제 속도 기준으로도 어떻게 도망가는지를 봤다 보시면 되겠네요.
예, 그래가지고 내 가설했던 것 중에 왜 장가시고기를 선택했나요? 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예, 설명하는 거라 보시면 되고요. 조사 지점, 뭐 어류조사 말씀하신 거 말씀드렸죠. 얘 같은 경우는 보통 네, 그 투망 같은 거 잘 안 잡혀요. 큰 거여서 이제 수초 사이에 족대를 이용해서 잡으면은 장가시고기는 네, 잡기가 쉽다. 그래서 방금 서식처, 그 용사의 그 검문처 여러 가지 있다 말씀드렸죠. 뭐 던전으로 표현하셔도 되겠네요. 뭐 불의 던전이 그러니까 더 좋을까? 화산 지역이 경험치가 더 잘 벌릴까? 아니면은 뭐 산속이 경험치가 더 잘 벌릴까? 뭐 이런 것처럼 지역을 한 4개 정도로 나눠서 비교했다 보시면 될 것 같네요. 그리고 이제 가운데 보스가 있죠. 이 보스 죽일 수 없는 보스를 피하면서 다니셔야 돼요. 뭐 그렇게 해서 뭐 이거를 저희는 이제 학자들이다 보니까 데이터화로 만들어요. 그냥 해봤는데요. 잘 피하던데요. 이런 말로 하면은 전혀 학문적이지 못하니까 네, 30초 정도 더 있었는데요. 그리고 30초 정도 그냥 더 있었는데요. 그냥 더 많았는데요. 할 수 없다 보니까 뭐 통계 방법도 이용해서 예, 뭐 ANOVA니 T검정이니 하는 부분들이 있거든요. 이런 통계 방법도 뭐 다음에 제가 또 설명드릴 수 있는 기회가 된다면 한번 이런 거 분석하는 방법이나 이걸 왜 하는지 여부도 한번 말씀드릴 수 있는 시간 가졌으면 좋겠네요. 아무튼 뭐 그렇게 해가지고 뭐 통계적인 기법을 이용해서 네, 뭐 A라는 아이템이 딜이 더 잘 나올까, B라는 아이템이 딜이 더 잘 나올까, 네, 선요약하면은 뭐 나중에 뭐 돌무지가 더 많았다 뭐 이렇게 나오는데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결과예요. 먼저 결과. 이렇게 그 각 방금 네 가지 지역이 있다 했잖아요. 이렇게 있을 때 그 각자 머무는 시간을 그 이제 측정한 거라 보시면 돼요. 선택한 횟수네요. 이거는 선택한 횟수. 그래가지고 뭐 컨트롤 같은 경우는 이거 아예 다 빼고 그냥 게다가 가운데 포식자도 안 놔뒀을 때 시간 당연히 다 똑같죠. 그러다 보니까 연두색은 다 거기서 거기에요. 근데 여기 빨간색, 그러니까 그 포식자 같이 넣었을 때 혼자 이렇게 팍 튀죠. 안 된 애도 있어가지고 그 이제 에러 바가 상당히 크긴 하지만 아무튼 통계적인 유의성은 있었습니다. 뭐 이렇게 설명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게 그냥 많았다 말 못해서 네, 뭐 통계적으로 봤더니 뭐 T 검정을 했더니 ANOVA를 했더니 이게 더 높게 나왔는데요. 뭐 그런 얘기 하는 겁니다. 그 이제 이게 유의성이거든요. 유의성도 있었습니다 라고 말하면서 네, 지금 제가 말하는 거 waterweed, 그러니까 수초 쪽에서 이쪽을 더 많이 선택하네요. 이런 거를 말해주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. 그래갖고 두 가지로 봤죠. 그 이제 방향하고 속도를 측정해 본 거죠. 그 이제 covered patch라고 하시면 이제 수초나 돌무지 이렇게 애가 숨을 수 있는 영역과 그다음에 아예 뻥 뚫려가지고 그 사실 도망갈 데가 없는 구간 있잖아요. 그 이제 뱀장어가 바로 잡아먹으면 잡아먹히겠다 하는 구간을 이렇게 두 가지로 영역으로 나눠가지고 한번 해봤더니 그 포식자가 있을 때 내 속도가 이렇게 로우 스피드하게 되더라. 이쪽으로 그러니까 펑 뚫린 대로 이동을 잘 안 하려고 한다는 거죠. 이렇게 해서 한번 봅시다. 돌무지죠. 그 포식자가 없을 때는 그냥 빠르게 휙휙 이동해요. 근데 이제 포식자가 있으니까 슬렁슬렁 나가는 거죠. 게다가 멀리 떨어져서 이게 영상이 다 안 나오는데 이렇게 벽에 붙어서 좀 이동하려고 하는 경향이 있거든요. 그런 부분들도 있었고, 그 다음에 네, 반대의 경우도 봅시다. 그 이렇게 뻥 뚫린 데에서 이렇게 숨을 수 있는 데로는 이동 속도가 어떨까? 네, 엄청 빠르게 이동하더라. 네, 곧바로 삭삭삭 천천히 있다가 이동하는데 바로 그냥 이동해버린다. 네, 그래서 저희 이 학자들은 뭐 어떻게 하냐면요. 이 결과가 나왔어요. 이 결과가 나와가지고 첫 번째 목적이 먼저 어떤 걸 더 선호할까 였잖아요. 그래서 뭐 속도랑 그 다음에 선택 횟수 이런 거 봤더니요. 아무래도 여기가 네, 포식적인 위험이 적다 보니까 네, 좀 더 복잡한 서식처를 선호하는 것 같다. 수초나 돌무지 같은 그런 숨을 수도 있고 뭐 먹이도 좀 찾아 먹을 수 있고 뭐 그런 것을 선호하는 것 같아요. 라고 호의를 하는 거죠. 두 번째 목적이 있었죠. 속도는 과연 바뀔까? 네, 그러니까 포식자 있을 때 속도가 빨라질까? 라고 했을 때, 네, 뭐 빨라졌다. 네, 그래가지고 정말 포식자의 이런 비주얼적인 영향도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든다. 뭐 큰 거를 보면 놀라는 것 같다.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. 그래서 뭐 결론 얘기하고 이제 마무리를 지을 것 같은데, 네, 그 시각적 신호랑 뭐 이런 그 서식처 타입이 있잖아요. 이거에 대한 영향은 선택 횟수랑 뭐 속도에 영향을 줄 수 있다라고 이제 저희 그 데이터로 얘기를 하는 거죠. 그냥 왜 당연히 이제 가설도 그랬죠. 뭐 누구나 생각하면 당연히 수초 쪽에 많이 살겠죠. 많이 선택할 수 있겠죠. 근데 이제 저희는 정말 이런 걸 실험을 하고 이 데이터를 기점으로 얘기하는 거죠. 뭐 게임에서도 그렇잖아요. 뭐 A라는 직업이 강해요. 뭐 데미지가 높습니다. 예, 단순히 말하는 게 아니고 직접 실험해봐야죠. 뭐 예를 들어 허수아비를 뭐 때려봤는데 1분 동안 때려봤는데 네, 뭐 가만히 있을 경우라는 조건을 걸고 예, 뭐 A라는 직업이 데미지가 가장 높았습니다. 뭐 이런 얘기를 할 수 있듯 수치로 얘기한다라는 거죠. 그래서 결론적으로 A라는 직업이 제일 OP입니다. 라고 말하듯이 예, 뭐 저희도 이런 결론을 냅니다. 그래서 네, 매니지먼트 할 때, 뭐 매니지먼트 하거나 이제 conservation 할 때 그 보전이나 뭐 얘를 이제 좀 지키고자 할 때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식으로 이제 마무리를 짓는 건데, 이 얘기 나왔던 게 장가시고기 같은 경우는 지금은 멸종위기종이 아닙니다만 멸종위기종에 살짝 등재됐을 때가 있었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네, 뭐 아무래도 좀 보존 얘기에 도움이 되는 기초 학문이 아닌가라고 말하면서 네, 그 스토리 썰을 푸는 거죠. 뭐 이렇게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면서 이제 마무리 짓고 막 그 질의응답 과정 진행하고요. 아, 왜 장가시고기로 했냐? 왜 장가시고기 말고 다른 물고기는 없냐? 뭐 이런저런 얘기들을 막 질문도 하고 하세요. 뭐 당연히 저는 그런 질문이 들어오면 당연히 답변을 해야 되는 거고, 뭐 모르겠습니다 하지 않고 뭐 더 연구해 보겠습니다라던가 뭐 그런 식으로 답을 해야 돼요. 뭐 그런 게 이 대학원의 그 아무 발표 이후에 그 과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뭐 다음에도 뭐 좀 대학원 추가 썰을 풀지는 모르겠습니다만, 일단 첫 번째 주제로는 제가 아무래도 대학원 생활을 또 해봤고 지금 학위 과정을 거쳤고 학위를 네 땄고 그런 결론으로서 네, 어쨌든 이제 이런 썰을 풀 수 있게 됐으니까요. 한번 이 썰을 풀어봤고요. 뭐 다음에는 뭐 좀 더 가벼운 주제라던가 아니면은 뭐 좀 남들이 안 하는 주제 기준으로 좀 하는 게 좋겠죠, 아무래도. 예, 그래서 뭐 이렇게 그냥 가볍게 이렇게 말해보는, 예, 썰 푸는 그런 얘기 가끔씩 이렇게 가져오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다음 주제는 진짜 축구도 제가 뭐 2003부터 다뤄봤죠. 그 어린 시절에 뭐 어떻게 뭘 가졌는지 그런 얘기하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. 아무튼 다음에는 예, 잡설 같은 경우는 예, 다른 주제로 찾아보거나 네, 뭐 이어서 뭐 또 더 할 수 있는 후일담 얘기라던가 뭐 그런 거는 할 수 있으면 하도록 하고, 일단 오늘 주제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들어주셔서 감사해요. 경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